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대표의 이런요리어때 시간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꽤 괜찮은 밥도둑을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흔히 아시는 쥐포 있잖아요. 그 가스불에 구워서 찢어서 뭐 심심풀이로 먹거나 아니면 술안주로 꽤 괜찮은 그 쥐포, 그 쥐포를 이용해서 밥을 비벼 먹는 양념 고추장을 만들 겁니다. 아주 간단하니까 잘 한번 따라와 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재료는 상당히 간단합니다. 일단 쥐포가 있어야겠죠. 쥐포는 일반 마트나 시장에서 판매하는 거 아무거나 쓰셔도 되는데 좀 작은 사이즈입니다. 큰 사이즈도 있어요. 근데 그런 쥐포는 좀 가격이 많이 비싸고 좀 두꺼운 편이죠. 그것보다는 얇고 작은 쥐포가 이번 요리에는 잘 맞습니다. 한 다섯 장에서 여섯 장 정도 준비하시면 되고요. 고추장은 삼백 그램 정도 준비하시면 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고추장은 해찬들 태양초 고추장 준비했는데 여러분 가정에 있는 일반 고추장 아무거나 쓰셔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만 이게 좀 맛이 좀 좋지 않을까 라고 저는 추천을 하는 바고요. 양파 절반만 있으면 됩니다. 양파가 좀 커서 절반만 준비했는데 양파가 좀 작다 싶으면 한 개 다 쓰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미림 조금 준비했습니다. 밥숟가락으로 하나 정도, 하나 반 정도 되는 양 준비하시면 됩니다. 재료는 이게 답니다. 바로 만들게요. 먼저 쥐포를 가스불에 구워줍니다. 가스불이 너무 세면은 쥐포 테두리가 너무 심하게 타니까 한 중간불 정도로. 저는 석쇠를 준비하고 이 위에다 쥐포를 구울 건데요. 이 석쇠 없어도 괜찮아요. 그냥 집게로 집어서 바로 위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구우면 되는 거니까. 불 켜시고 중간 화력 정도 맞추신 다음에 쥐포를 그냥 구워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구운 쥐포의 맛을 충분히 내줘야 되니까 바짝 구워주시는데 살짝 탈 정도로, 그 정도로 구워주시면 돼요. 탄 것이 좋진 않겠지만 일단 좀 태워주는 게 이번에 만들 고추장의 맛이라는 거. 오, 냄새가 너무 좋아. 어, 너무 탔다. 아, 좀 탔네요. 뭐 탄 게 싫으신 분은 나중에 요거 잘라내고 하시면 상관없죠. 근데 저는 그냥 넣을 겁니다. 쥐포 테두리가 타는 게 싫으신 분들은 석쇠를 준비해서 약간 위로 올려서 구워주시면 쥐포를 태우지 않고 잘 구울 수 있습니다. 쥐포 다 구웠으면 불 끄시고 적당한 팬 준비하시고요. 가위를 이용해서 쥐포를 잘게 잘라줄 건데요. 나중에 밥을 비벼 먹을 때 고추장에서 불은 쥐포가 쫀득쫀득하게 씹히거든요. 그걸 위해서 너무 잘게 자르는 것은 맛이 없고 좀 큼지막한 사이즈가 돼야 돼요. 근데 너무 커버리면 씹을 때 좀 좋지 않으니까 새끼손톱만한 사이즈, 뭐 그 정도가 딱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우, 아직 뜨겁네요. 특별한 방법 없습니다. 그냥 길게 잘라주신 다음에 이렇게 잡으시고 그냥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완전히 식은 것보다 살짝 따뜻할 때 더 잘 썰립니다. 너무 식으면 좀 딱딱해지니까 썰기 힘들더라고요. 이렇게 자를 때 탄 부분을 좀 제거해 주시면 되는데 전 개인적으로 탄 부분이 좀 들어가는 것도 맛이 괜찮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맛을 위해서 건강을 아주 약간만 포기하는 걸로. 이제 양파를 잘라주는데요. 양파도 잘게 썰어 주시면 됩니다. 쥐포랑 비슷한 사이즈 정도로 잘라주시면 돼요.
전부 팬에 담아주시고, 자, 물 한 컵 이백 씨씨죠? 넣어줍니다. 불 켜시고요. 잘 한번 섞어주신 다음에 물이 거의 없어질 때까지 졸이시면 됩니다. 뭐 시간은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아요. 자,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은 양파 냄새도 올라오지만 그 쥐포 본연의 약간 꼬리꼬리한 향 있잖아요. 쥐포를 굽기 전에 갖고 있는 그 냄새, 그게 좀 많이 올라오거든요. 그때 미림을 넣어줍니다. 미림은 밥숟가락으로 뭐 하나 반, 두 개 정도? 미림을 넣어주면 방금 전까지 나던 그 쥐포의 그 꼬리꼬리한 향이 딱 스톱이 됩니다. 이제 살살 저어주면서 물이 거의 없어질 때까지 졸여주시는데 물이 상당히 껄쭉해지거든요. 거의 다 졸았을 때 금방 타기 쉬우니까 어디 가지 마시고 앞에서 이렇게 저어줘 가면서 졸이시면 됩니다. 한 오 분도 안 걸려요. 마치 설탕을 넣은 것처럼 국물이 껄쭉해지죠. 자, 지금 물이 거의 없어졌죠? 이때 화력을 약하게 줄이시고 고추장 이백오십에서 한 삼백 그램 정도 다 넣어줍니다. 이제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살짝만 보글보글하게 그 상태 유지하면서 잘 볶아주시면 돼요. 이 분에서 한 삼 분 정도만 볶아주시면 됩니다. 네, 다 됐습니다. 이제 적당한 용기에 담아볼게요. 이 용기는 밀폐 용기인데요. 통 부분이 그 도자기로 되어 있습니다. 당아리라고 하는 제품인데 예전에 제가 그 협찬받은 거예요. 이 당아리 용기 제공해주신 사장님 아직 잘 쓰고 있습니다. 공짜로 받은 거니까 기회 될 때 설명 한번 해야죠. 이 펜은 락앤락 사장님이 주신 거예요. <laughs> 이 통이 참 좋아요. 도자기로 되어 있다 보니까 얘는 뜨거울 때 막 담아도 괜찮습니다. 완성됐습니다. 식힌 다음에 뚜껑 덮어서 냉장고에 넣어두고 하루만 지나면 맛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지금 먹어도 괜찮기는 한데 약간 쥐포의 어떤 쫀득거리는 식감이라든가 고추장 자체의 맛이 살짝 겉도는 느낌이 있어요. 하지만 냉장고에서 딱 하루만 지나면 맛이 아주 좋아집니다. 이제 밥 비벼서 한번 먹어볼까요? 방금 만든 쥐포고추장으로 밥 비벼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딱 보기에도 건더기가 푸짐하게 들어간 비빔고추장이 됐습니다. 밥은 그냥 즉석밥 간단하게 준비했고요. 반찬으로는 야채 피클 한 가지만 준비했습니다. 이제 맛있게 먹어야죠. 그 고추장이 전체 양에 비해서 적게 들어갔기 때문에 많이 넣어도 짜진 않습니다. 푹 떠서 고추장 좀 많이 넣어서 비벼볼게요. 오, 와, 이거 냄새가 끝내줍니다. 제가 이 고추장을 생각하게 된 계기는요, 어렸을 때 자취할 때 돈도 없고 뭐 반찬도 없을 때 동네 슈퍼에서 쥐포 한 장 사다가 연탄불에 구워서 고추장 찍어가지고 이게 밥이랑 먹었거든요. 가끔씩 그때 그 맛이 생각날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한번 만들어 봤는데 꽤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몇 번 테스트한 끝에 지금의 레시피가 만들어진 겁니다. 쥐포를 뭐 싫어하시는 분이라면 당연히 이 고추장도 싫으실 테지만 구운 쥐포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 너무 오래 비비면 밥이 떡되니까 적당히 섞였으면 얼른 먹는 겁니다. 이렇게 비빈 다음에는 어, 이 숟가락 목에 붙어있는 양념 먼저, 음, 음, 뭐 요플레 뚜껑 있는 거 핥아먹는 그런 거 같은 거죠. 뚝 떠서 음, 음. 쥐포가 지금도 뭐 쫀득하게 씹히는데요. 냉장고에서 하루 딱 지난 다음에 먹을 때는 훨씬 더 식감이 좋아요. 부드러우면서 쫀득한 거죠. 그리고 엄청 답니다. 설탕을 넣지 않았는데도 단맛이 굉장히 강해요. 쥐포에서 단맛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거든요. 거기다가 양파도 넉넉하게 들어갔고, 이건 뭐, 음, 어. 고추장 이만큼 만들어 놓으시면은 밤에 출출할 때 즉석밥 하나 딱 데워서 비벼 먹으면 꽤 괜찮을 겁니다. 음, 피클 한 조각. 음, 피클이랑 먹어보는 건 지금이 처음인데요. 꽤 궁합이 잘 맞네요. 음, 아, 이게 술안주가 되려나? 확인해 보겠습니다. 구독자님들의 대박을 위하여. 음, 음, 술이랑은 조금 안 맞는 것 같은데요. 음. 음, 고추장에 밥을 비벼 먹을 때는요, 마무리로 얼음 가득 넣은 보리차 한 잔이 딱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거 진짜 보리차예요. 아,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만드는 법 굉장히 간단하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요즘 아주 젊은 분들이라면 이 쥐포 맛을 뭐 모르시거나 뭐 안 좋아할 수도 있는데, 어느 정도 나이가 있으신 분이라면 이 쥐포 맛을 그리워하시는 분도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괜찮은 요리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